자취템 추천 소형 공기청기 탑삼. 필립스 육백 아이 시리즈 앱 연동 공기청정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사십사 제곱미터의 사용 면적을 커버할 수 있어 넓은 공간에서도 완벽하게 공기를 청정하게 해줍니다. 특히 헤파 필터가 장착되어 있어 미세먼지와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스마트폰으로 제어 가능하다는 점도 매우 편리합니다. 집에서 간편하게 공기질을 체크하고 조절할 수 있으니 요즘 같은 시기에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애완동물 있는 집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펫 케어 기능까지 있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되어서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청정한 공기로 건강한 생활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이 제품은 마이디어 공기청정기 케이제이 사백 지 일 프로입니다. 이 공기청정기는 사십사 점 사 제곱미터 면적을 커버하며 피엠 이 점 오 센서로 미세먼지를 효과적으로 잡아줘요. 화이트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필터 전용 방식으로 청정한 공기를 제공해준답니다. 소비 전력도 삼십오 와트로 부담 없고 케이씨 인증도 받은 안전한 제품이에요. 크기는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이 공기청정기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정말 추천합니다. 쿠쿠 인스퓨어 티 팔천칠백칠십 공기청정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모델은 오십삼 점 팔 제곱미터까지 커버 가능해서 집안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펫 케어 기능이 있어서 반려동물이 있는 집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답니다. 필터 전용으로 공기를 깨끗하게 정화해주고 필터 교환 알림 기능도 있어 사용이 편리해요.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일 등급이라 전기세 걱정도 덜 수 있겠죠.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돼서 인테리어에 잘 어울려요. 정말 추천합니다.